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성 루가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헤로데가 유다의 왕이었을 때에 아비야조에 속하는 사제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이름은 즈가리야였고 그의 아내는 사제 아론의 후예로서 이름은 엘리사벳이었다. 이 부부는 다 같이 주님의 모든 계명과 규율을 어김없이 지키며 하느님 앞에서 의롭게 살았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아이가 없었다. 엘리사벳은 원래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인데다가 이제는 내외가 다 나이가 많았다. 어느 날 즈가리야는 자기 조의 차례가 되어 하느님 앞에서 사제 직분을 이행하게 되었다. 사제들의 관례에 따라 주님의 성소에 들어가 분향할 사람을 제비 뽑아 정하였는데 즈가리야가 뽑혀 그 일을 맡게 되었다. 안에서 즈가리야가 분향하고 있는 동안 밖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기도를 드리고 있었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즈가리야에게 나타나 분향제단 오른쪽에 서 있었다. 이것을 본 즈가리야는 몹시 당황하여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그때 천사가 이렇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즈가리야. 하느님께서 네 간구를 들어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터이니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라 하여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터이지만 많은 사람이 또한 그의 탄생을 기뻐할 것이다. 그는 주님 보시기에 훌륭한 인물이 되겠기 때문이다. 그는 포도주나 그 밖에 어떤 술도 마시지 않겠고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성령을 가득히 받을 것이며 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들의 주 하느님 품으로 다시 데려올 것이다. 그가 바로 엘리야의 정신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보다 먼저 올 사람이다. 그는 아비와 자식을 화해시키고 거역하는 자들에게 올바른 생각을 하게 하여 주님을 맞아들일 만한 백성이 되도록 준비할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즈가리야가 저는 늙은이입니다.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무엇을 보고 그런 일을 믿으라는 말씀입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나는 하느님을 모시는 시종 가브리엘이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하라는 분부를 받들고 너에게 와 일러주었는데 때가 오면 이루어질 내 말을 믿지 않았으니 이 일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너는 벙어리가 되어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그러는 동안 사람들은 즈가리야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가 성소 안에 오랫동안 머물고 있어, 있으므로 이상하게 여겼다. 드디어 그가 밖으로 나왔으나 말을 못하는 것을 보고 그들은 즈가리야가 성소에서 무슨 신비로운 것을 보았음을 알게 되었다. 벙어리가 된 즈가리야는 말을 못하고 손짓으로 시늉만 할 뿐이었다. 즈가리야는 사제당번의 기간이 끝나서 집으로 돌아왔다. 그 뒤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아기를 가지게 되어 다섯 달 동안 들어앉아 있으면서 마침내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도와주셔서 나도 이제는 사람들 앞에 부끄럽지 않게 되었구나 하고 생각하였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이크가 되나요? 예, 오늘 복음은 들으신 대로 그 세례자 요한의 탄생 예고입니다. 루가복음은 특이하게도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이지만 첫 이야기가 세례자 요한의 일화에서 시작합니다. 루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에 앞서 세례자 요한의 탄생을 말하는데 예수님의 탄생 예고 이외에 아무도 다른 인물의 탄생 이야기를 전하지 않습니다. 예외는 세례자 요한이죠. 그러니까 두 분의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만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에서 그렇습니다. 그만큼 세례자 요한이 중요한 인물이다라는 것을 방증합니다. 요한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느님은 자비로우시다, 하느님은 자애로우시다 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름이 이제 자비로우신 하느님인데 자비로우신 하느님께서 그에게 주신 삶의 무게는 사실 가볍지 않았습니다. 세상에서 그는 입신양명하는 듯이 보였지만 예언자의 운명이 그를 출세한 사람으로 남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 지난 대림 삼 주 주일, 이번 주 주일 복음이 세례자 요한의 설교였습니다. 기억하시죠? 세례자 요한이 설교했던 내용입니다. 이 세례자 요한의 삶의 궤적을 따라가다 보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맞닿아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의 부모와 예수님의 부모에게서도 우리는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일 장 육 절에서 즈가리야와 엘리사벳 부부는 주님의 모든 계명과 규율을 어김없이 지키며 하느님 앞에서 의롭게 살았다라고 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없지만 마태오복음에서 예수의 아버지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기본적으로 의롭다는 말은 하느님의 계명과 규율을 어김없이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일이 어쩌면 의로움의 시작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울로 사도의 말씀에서 인간이 의롭다고 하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은총으로 가능하다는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은총으로만 가능하지 무슨 우리가 행위로서 의롭다라고 의로움을 얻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것이었죠. 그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로 사도의 말씀이 대체로 그렇습니다. 바울로 사도가 근데 그것만이 그렇다고는 하진 않았는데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종교개혁 이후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한 이후로 그렇게 개신교에는 알려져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서의 인물들 가운데요, 의로운 사람들이 그럼 하느님의 계명과 규율을 대놓고 어겼느냐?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보진 않았습니다. 의로운 사람들은 하느님의 계명과 규율을 잘 지켰죠. 무조건 율법을 따르는 일이 어, 그럼 틀린 것이냐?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로움이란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유교가, 조선시대의 유교가 이제 지배적인 어, 도덕적이고 정치적인 기본적인 그 사조였습니다. 유교. 유교에서 설명하는 것이 이제 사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단. <clears throat> 사단이기도 하고 덕이라고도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인, 의, 예, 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겁니다. 사람에게 기본이 되는 것은 사랑, 그다음에 정의로움, 예의 바름, 지혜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공자님은 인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셨는데 맹자는 이것을 더 풀어서 설명을 합니다. 인을 사랑이라는 뜻인데 이제 측은지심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의는 뭐라고 하냐면 수오지심이라고 하고요. 예는 사양지심, 지는 시비지심이라고 합니다. 맹자가 말하기를 아이가 갑자기 물에 빠졌다. 그러면 곁에 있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하고 그럴 여름도 없이 그냥 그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그냥 물에 뛰어든다는 거예요. 재는 거 없이. 그러니까 그것이 뭐냐? 인간에게는 누구에게나 갖고 있는 측은한 지심이다. 그 사람을 살리고 구하는 데 있어서 그것이야말로 생각 없이 사랑하는 마음, 측은지심이라는 것이죠. 측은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의는 수오지심이라는 건데 자신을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인 겁니다. 그러니까 의롭지 못하고 선하지 못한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다. 그게 의다. 예는 사양지심인데 겸손히 다른 이에게 사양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지는 시비지심인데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마음입니다. 여기서 의로움은 부끄러워하는 마음, 내가 선하지 못하고 내가 의롭지 못한 것에 대해서 그걸 알아차리는 마음인 겁니다. 그래서 날 부끄러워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늘을 보고서 늘 부끄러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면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 복음에서 즈가리야에게 일어난 긴 이야기가 아니라 누가복음 일 장 이십오 절 맨 마지막에 엘리사벳, 엘리사벳이 생각을 합니다. 무슨 생각을 하냐면 우리 거기서 중요한 단서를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사벳이 마침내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도와주셔서 나도 이제는 사람들 앞에 부끄럽지 않게 되었구나 하고 생각하였다라는 게 누가복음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엘리사벳은 원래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누가복음 초반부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오늘날에 우리가 세상 오늘날 사는 우리로서는 좀 납득이 가지는 않겠지만 당시에 아이를 못 낳는 일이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하느님께서 여인의 태를 열어주어야 아이를 낳을 수 있다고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아기를 낳고 싶은데 못 낳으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야곱의 아내가 레아하고 라헬이 있는데 라헬이 아이를 못 낳는다고 이렇게 뭐라고 그러니까는 야곱이 하느님께서 당신 태를 열어주지 않는데 어떡하냐 이런 얘기 있습니다. 오늘 일독서 삼손이 태어난 이야기가 있죠. 거기서도 아이를 낳지 못했지만 천사가 나타나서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렇게 은총을 입어서 아이를 낳은 겁니다. 그러면 어, 그렇게 되니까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은 하느님께서 태를 막으셨다고 그 당시 사람들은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게 되어서 하느님의 인정을 받고 은총을 입었음이 드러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엘리사벳은 무슨 생각을 했느냐? 나를 사람, 이제 나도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되었다. 그러니까 떳떳하게 되었다. 의롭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로움의 기본은 하느님의 계명과 규율을 철저히 지키는 일이지만 엘리사벳의 입장에서는 당시에 많은 여인들이 그렇게 생각했겠지만 남자들이 그렇게 생각했겠죠. 아이를 얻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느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하지 않으신 것이니 부끄러운 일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의로움이라는 것은 내 자신이 노력하여 얻을 수 있는 덕이기도 하지만 오늘 보면, 오늘 복음에서 보면 그보다는 하느님의 은총이 내리게 되어야 이 의롭고 부끄럽지 않은 일을 완성시켜 주시는 것이죠. 오늘날 신앙에서 아이를 가지지 못한다고 해서 그런 불의한 사람이고 부끄러운 사람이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성경이 전하고자 하는 요점은 인간이 아무리 의롭다고 자처한다고 한들 결국에는 하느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일이 더 큰 은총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계명을 지키는 이에게 은총이 더해진 겁니다. 그러면 그의 신앙은 더욱 깊어지게 되는 거예요. 엘리사벳과 즈가리야를 의롭다고 사실 하느님께서는 원래 알고는 계셨어요. 그래서 복음에서도 보다시피 엘리사벳과 즈가리야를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물론 하느님의 계명과 규율을 잘 지켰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었지만 그들은 이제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었고 그들이 받은 은총을 자신들만 누린 게 아니었습니다. 그의 자녀를 다시 요한, 그렇게 어렵게 낳은 자식을 다시 하느님께 돌려드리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의로워지기를 소망하면서 살아갑니까? 아니면 불의해지기를 소망하면서 살아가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계명과 하느님께서 주신 계명과 규율을 지키고 또 수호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느님께서 이런 우리의 마음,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선언해 주시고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는 무엇이 기다릴까요? 바로 하느님께 받은 은총을 다시 돌려드려야 우리는 온전히 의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은총만 받았다고 야 이제 나는 이제 죄인이 아니야 의인이야 라고 그냥 머물러 있으면 더 이상의 의인이라고 하느님께서 선언해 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은총은 자기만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선물로 나누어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즈가리야와 엘리사벳은 이제 진정한 의인이 됩니다. 오늘 삼손의 부모님들도 결국엔 하느님께 다시 바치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지만 그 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그럼 다시 그 받은 은총, 은혜, 이거를 나누는 일에 달려있어요. 그 이야기는 결국 우리는 하느님께 은혜를 얻었지만, 그래서 의롭다고 했지만 그 뒤에 우리 행위를 통해서 의로움을 다시 증명하게 되는 셈입니다. 바울로 사도의 말씀도 옳지만 우리의 행위가 결국 우리의 믿음도 나타냅니다. 그 행위는 하느님께 받은 은총을 다시 돌려드리고 나누는 일입니다. 대림 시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날을 기다리는 시기이면서 이처럼 받은 은총을 다시 돌려드리고 자선을 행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날까지 꾸준히 우리가 받은 은혜와 은총을 나만 소유하지 말고 나눠주며 그렇게 해서 우리의 믿음을 그리고 하느님께서 의롭다 하는 것을 얻으시고 또 인내하며 그날까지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